예, 안녕하세요. 파티앤스터디의 최재강입니다. 최근에 45번째 파주랑 46번째 판교 매장이 또 열렸고요. 또 계속해서 공실상가를 활용한 100개의 파티앤스터디, 1000개의 파티앤스터디가 되기 위해서 시간이 날 때마다 자료를 수정하고 있습니다. 이 공실상가가 주변에 많이 보이고 이게 문제가 되고 있습니다. 사회적으로. 그래서 이 문제를 인식하는 데 있어서 어떤 라이프 스타일의 변화라든지 공급의 과잉으로 임차인 구하기가 자꾸 어려워지고 있습니다. 임대료 인하 프로모션, 인테리어 지원, 무료 임대기간을 제공하더라도 임차인을 구하는 게 너무 어려울 땐 손실을 잘라버리는 매도라든지 아니면 무인 창업을 직접 한다든지 이런 것들을 검토할 수 있겠습니다. 이 공실의 이자나 관리비 부담이 덜한 여유 있는 분들은 괜찮겠지만 이 공실을 그냥 놔두면 이자와 관리 비용으로 1, 2년, 3년이 지나면 소액 창업 비용 예산만큼 큰 금액이 사라져버리고 손실되어 버리는 경우가 있다는 거, 그걸 미리 인지하고 앞으로 공실기간이 얼마나 더 길어질 것인지를 한번 평가해 보는 것이 중요한 것 같습니다. 그리고 지금 느끼고 계신지도 모르겠지만 바로 옆에 같이 비어있던 공실상가에 세탁방이 들어오거나 인형 뽑기, 아이스크림, 카페, 프린트 출력, 과일 가게, 사진관, 여러 가지 종류가 이렇게 계속 새로운 무인 창업이 되면서 아, 나는 어떡하지? 내가 할 건 이제 없어지나 이런 공포를 느끼시기도 하겠지만 어쨌든 공실상가가 계속 늘어나는 이런 추세라면 또 새로운 무인 창업 아이템이 필요하기 때문에 계속 만들어지긴 할 것입니다. 근데 이제 내 적성에 맞는 것, 내가 좋아하는 일을 찾으려면 적극적으로 임하셔야 나한테 잘 맞는 창업이 이루어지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 공실상가 주인들의 내적 갈등이 좀 있을 텐데요. 지하 1층 또는 3층, 8층 무인 사업인데 지나다니는 사람이 없는 곳에서 가능한가 이런 질문이 있을 수도 있고 4평, 5평, 6평 작은 공간도 가능한가, 또 여러 군데의 무인 창업을 알아보셨는데 층수나 평수 때문에 창업을 못하고 아, 어떡하지? 이렇게 하고 계신 분도 계실 것 같습니다. 또 어떤 분들은 내가 이런 무인 창업을 했을 때 나랑 잘 어울리나? 사람들이 나를 어떻게 생각할까? 아, 좀 창피한가? 아닌가? 멋있는가? 이런 생각을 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공실상가 주인분들의 내적 갈등도 창업을 하는 데 있어서 영향을 주고 있는 것 같습니다.
제가 하고 있는 파티앤스터디는 무인 공간 대여 사업으로 뭐 지하든 지상이든 높은 층에도 상관이 없고요. 그리고 4평이든 5평이든 그 공간의 크기는 이제 최대 모임 인원, 최대 가용 인원을 결정짓는 것 뿐이고 창업에는 제한이 있지 않습니다. 임대사업이 공간을 빌려주는 일로 공간대여 사업은 이제 시간 단위로 공간을 빌려주는 일이라서 비슷한 일이고 가장 가까운 임대사업의 미래 버전이 공간대여 사업이 아닌가 이렇게 생각을 하고요. 간단하게는 이제 2, 3년간 사업을 하기 위해서 빌려줬던 일을 한 두세 시간 회의하거나 파티할 때 빌려주는 일로 B2B 사업이 B2C 사업으로 전환되는 사업 전환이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 이 B2B 사업에서 B2C 사업으로 전환되기 위해서는 공간을 상품화해야 하는 그런 게 필요한데요. 그래서 이제 공간을 예쁘게 꾸미는 인테리어랑 가구, 가전에 대한 투자 비용이 필요합니다. 예를 들어 120만 원짜리 월세로 임대 사업을 하셨던 분이 시간 단위로 3만 원씩 뭐 40시간을 팔면 120만 원 매출이 나오는 거죠. 물론 관리비가 별도겠지만 또 인터넷 등 렌탈 서비스들이 붙어서 시간당 단가로 1,666원에 팔던 일을 시간당 3만 원에 파는 일로 좀 더 부가가치가 높은 사업이라고 볼 수 있고, 지금 임차인을 뭐 계속 기다리고 계신데 부동산 중개 사무소에다가 뭐 문의 없었냐, 요즘 어떠냐, 뭐 이렇게 좀 뭐랄까요, 막 빙빙 돌려서 할 일이 아니라 온라인에 우리가 이곳에 만들어졌고 회의에 쓰세요, 파티에 쓰세요, 약간 홍보 방법이 좀 더 적극적이어진다는 거. 그러니까 무작정 기다림이 아니라 또 내가 개인 아지트와 사무실, 서재로 쓰면서 할 수 있는 일로 공간이 공실이 계속 길어진다면 무인 공간 되어서 파티앤스터디를 검토해 보시기 바랍니다. 우리의 성장을 위해서는 이 공간 대여 사업의 가장 큰 키워드는 파티룸인데요. 용도를 확장하고 또 그 다양한 용도를 수용함으로 인해서 또 저희가 그 공간을 새로 만들 때는 그 기능을 충분히 실행할 수 있도록 업그레이드, 업데이트가 필요한 것 같습니다. 그래야 이게 지속 가능한 사업이 되는 것 같고요. 실제로 파티앤스터디에는 업무용으로 42% 사용이 되고 있어서 뭐 방송국 인터뷰, 취업 인터뷰, 또 뭐 가족 모임, 생일 파티, 회의, 동네 동호회, 재테크 스터디, 뭐 다양한 용도로 쓰이고 있다는 거. 이것이 우리가 갖고 있는 비전이고 옛날 그 샤랄라 했던 파티룸하고의 차별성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저한테 이제 창업문의 주시는 분이 이제 소액 투자긴 하지만 평균 얼마 벌어요? 뭐 사실은 어디서 창업하느냐, 부동산이라 옮길 수가 없는 상황에서 어떻게 하느냐에 달렸고, 다만 조금 긍정적인 요소를 말씀드리면 입지에 달린 일이 아니라 온라인 홍보에 달린 일이라서 같이 홍보를 열심히 하시면 또 시간을 갖고 단골을 모집하게 되면 이 일은 뭐 임대료만큼을 버는 게 1차 목표라면 지금 임대료가 계속 낮아지는 추세를 고려했을 때 이거보다 좋은 방법에 임차인 구하기를 대신하는 임차인 없이 살아갈 방법으로 이거보다 좋은 방법은 없는 것 같다고 개인적으로 생각하고 있습니다.
저도 처음에는 제가 처음에 2019년도에 이 일을 처음 시작했는데 상가를 갖고 있진 않았지만 임대료가 좀 낮아, 공실이 그때도 많았거든요. 그래서 임대료가 낮다면 내가 하이브리드로 공간대여 사업하면 이 뭐 상가를 내가 공짜로 아지트로 사용할 수 있지 않을까? 거기에 한 4천만 원 투자했는데 저는 그냥 차량 구매 비용처럼 생각했어요. 뭐 이건 언제 회사지는 생각하지 않았고 월 나가는 유지 비용만 없애버린다면 신나는 일이겠다 생각했었는데 월 나가는 유지비뿐만 아니라 뭐 50만 원, 60만 원, 100만 원의 용돈벌이가 되더라고요. 그리고 이런 것들을 블로그에 써서 올렸더니 나도 공실상가를 갖고 있는데 나도 네가 하는 거 그걸 좀 해보면 안 되겠냐라고 시작한 일이 5년이 지나고 이제 46번째 매장까지 이렇게 만들어진 것 같습니다. 이 공간대여 사업에 숨은 욕망이 있는데요. 사실 뭐 이자나 관리비에 대해서 큰 고민이 되지 않는 여유 있는 건물주의 아지트가 필요한데 괜찮은 핑계로 이것을 차리기도 합니다. 그리고 뭐 직장에 스트레스가 많고 직장에 얽매이고 그 치열한 경쟁 속에서 좀 약간 일탈이 필요하고 뭐 경제적 자유, 뭐 요즘 독서도 하고 블로그도 쓰시고 하시는데 N잡의 도전이 필요한 직장인들도 하기 좋게끔 임대료가 많이 낮아졌다는 거, 거기에 기회가 있다라는 걸 말씀드리고 싶고, 또 고소득 프리랜서들이 많이 생기는 것 같아요. 옛날에 뭐 방송국에서 아나운서들이 뭐 프리 선언하고 이런 것처럼 이제 그런 분들은 뭐 오피스에 오랫동안 앉아 있진 않지만 그래도 누군가 왔을 때 멋진 오피스가 필요합니다. 나의 아이덴티티를 표현하고 또 내가 요즘 어떻게 살고 있다라고 어떻게 지내고 있는지를 보여주는 오피스가 필요하기 때문에 그분들한테도 맞는 일이고, 또 모임 사업을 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독서 모임, 재테크 모임. 이분들이 모임 공간을 공간 대여 하는데 지불하는 돈이 뭐 100만 원, 200만 원이 이미 나가고 있다면 차라리 내가 그냥 낮아진 임대료로 내 스타일에 맞게 내 거점에 하나 만드는 것도 이 공간 대여 사업의 욕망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예, 여러 가지 이유로 이제 창업을 해야 되겠다 이런 결심이 생긴다면 뭐 2주, 파티앤스터디는 2주에서 3주 정도의 창업 기간이 걸리고요. 15평 기준으로 2,500만 원의 창업 예산이 필요합니다. 하지만 뭐 현장마다 사실 냉난방기가 없거나 철거 요소가 있을 수 있으니까 현장 검증이 필요하고요. 그렇게 뭐 현장에 따라서 더 낮아질 수도 있고 조금 올라갈 수도 있지만 저희도 소액 창업 중에 하나입니다. 공실로 인해서 나가는 이자 비용하고 관리 비용이 뭐 월 200이라면 1년이면 2,400만 원이 사라지잖아요. 그 1년이 이미 지났다는 가정하에서 미래 자금을 끌고 들어와서 아까 얘기했던 그 공간 대여의 욕망에 관련된 분들이라면 창업하시는 게 어떤가. 그게 저희의 제안입니다.
예, 이 공실 문제와 공실의 해결 방안으로 무인사업을, 무인공간 대여사업 파티앤스터디를 소개했다면 파티앤스터디 창업하는 것에 대해서 안내드리면 필수 창업 비용으로 저희 사이트에 입점 비용이 발생하고요. 월 11만 원이라는 고정 시스템 사용료가 발생합니다. 그리고 창업 코칭을 여러 가지 창업하는데 2, 3주 만에 창업하려면 옆에서 어시스트가 필요해요. 그래서 어떤 도움이 필요한지를 체크하셔서 창업 코칭을 받으실 수 있고요. 정액으로 해서 그냥 2, 3주간을 같이 하는 창업 코칭 서비스를 10분이면 10분이 다 이용하고 계시기도 합니다. 하지만 비용을 아끼기 위해서 이 중에 일부는 내가 하겠다. 그것도 좋은 선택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2주의 창업 과정은 공동 업무로 코칭이 들어갔을 때 이런 업무들이 있고, 개인 업무들로는 사업자 등록, 네이버에 등록하기, 안내 문구 만들고, 와이파이 주소 같은 거, CCTV 우리가 운영한다 이런 내용도, 그리고 플랫폼에 등록하고 광고에 대한 계획도 짜시고요. 이런 업무들이 있습니다. 저희 공간의 컨셉은 이케아 쇼룸입니다. 갖고 싶은 나의 집 이런 이케아의 슬로건처럼 제가 처음에 시작할 때 이케아 쇼룸처럼 만들고 싶은 욕망이 생기더라고요. 그래서 지금 파티앤스터디 등 각자의 어떤 취향을 반영해서 맞춤형 공간 컨셉으로 이케아 쇼룸을 만들고 있고, 이케아 쇼룸처럼 이제 점점 더 잘 만들어지는 경험이 쌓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저희가 이제 인테리어 공사 중에 출입장치를 저희가 제안하고 있는 출입장치들을 미리 설치해 두시면 저희가 이것을 연동시켜서 출입 시스템이랑 예약이랑 할 때 그런 부분에 대해서 고객들이 빌린 시간만큼만 작동하는 임시 출입키 발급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지금 안내되는 규격의 출입장치를 설치해 주셔야 되고, 창업하시게 된다면 구체적인 안내가 나갈 겁니다. 저희는 프랜차이즈는 아닙니다. 그냥 제가 상표 등록을 해서 처음에 제가 창업할 때, 아, 상표는 뭐하지, 이런 여러 가지 정할 것들이 많은 것을 축소시키기 위해서 파티앤스터디를 쓰는 거고요. 또 이게 커뮤니티의 이름으로 파티앤스터디 창업자들의 커뮤니티가 됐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지만, 제가 제 개인의 어떤 브랜드를 짓듯이 여러분도 여러분의 브랜드를 지을 수 있도록 스페이스 651이라든지 유유한 서재, 스테이청, 다양한 각자의 이름을 갖고도 파티앤스터디를 powered by 파티앤스터디로 표현해서 창업하고 있고요. 중요한 것은 이제 인원에 상관없는 시간 단위로 판매하는 것, 그리고 multi-room이 되는 것, 이케아 쇼룸의 컨셉이 돼서 이런 것들이 중요한 거고, 함께 일하는 팀이 생기는 게 중요한 거고요. 브랜드는 좀 더 유연하게 운영하고 있습니다.
초기 마케팅 이제 공간이 완성이 되면 예약하는 플랫폼 네이버, 스페이스 클라우드, 또 저희 전용 시스템인 아인스키친에 등록하고 블로그로 홍보를 열심히 하셔야 되고요. 창업 코칭을 선택하셨다면 초기 홍보 업무도 포함이 돼 있기 때문에 그건 아마 저희가 잘 도와드릴 겁니다. 자동 예약과 수동 예약. 자동 예약은 저희 전용 시스템에서 결제했을 때 모든 게 SMS 안내까지 자동으로 나가게 설정돼 있고요. 하지만 우리가 이제 장사를 하려면 네이버 플랫폼에 점수를 쌓고 거기에 검색의 순위에 올라야 되기 때문에 요즘에 네이버 예약 활용 비율이 약 90% 이상인데요. 이 경우 네이버에서 예약이 들어왔을 때 우리 전용 시스템에 점주 예약을 통해서 수동 예약을 걸고 거기서 임시 출입키를 발급받아서 손님에게 문자를 보내주셔야 하는 자동 예약과 수동 예약에 대한 구분이 있습니다. 이 손님이 받은 출입키 링크를 누르면 이렇게 되는데요. 시작 전에는 몇 분 뒤에 작동됨, 또 예약 시간 정시가 됐을 땐 출입문 열기로 단추가 바뀌고 예약 시간이 종료되었을 때 종료되었습니다라는 단추로 변경되게 됩니다. 그래서 입실과 퇴실 시간을 잘 준수하도록 하는 거고, 저희는 별도의 청소 보증금을 받고 있지는 않고요. 정해진 규칙은 아니지만 어차피 청소를 대부분 100점 만점에 90점 정도 하고 가시는데 간혹 발생하는 이슈 빼놓고는 어차피 돈이 들어왔다 나가야 되기 때문에 통장만 지저분해지고 업무만 불편해지고 이게 무인사업의 취지랑 멀다 생각해서 별도의 청소 보증금을 받고 있진 않지만 저희가 CCTV를 운영하고 있기 때문에 청소를 안 하고 갈 때는 청소 비용을 청구하게 됩니다. 그리고 저희가 코로나 때 몇 명 모여라, 어떤 용도, 사적 모임, 공적 모임 이런 것들을 조사했던 케이스가 있어서 저희 예약 절차에는 어떤 용도인지 몇 명인지를 기록하게 돼 있고, 네이버에서 들어왔는지 전화로 들어왔는지 지인들이 썼는지 아니면 점주가 활용하시는지 또 여러 가지 플랫폼에 들어왔는지를 체크하게 하셔서 이걸 통계 자료로 제공하고 있어요. 그래서 내 매장이 어떤 용도로 쓰이고 몇 시간 쓰이고 몇 명이 이용하고 내 매장의 예약은 네이버 위주고 이런 것들을 통계 데이터로 보시려면 수동 예약으로 전화 문의로 들어온 것도 어떤 용도예요, 몇 명이에요를 적어 묻고 시스템에 등록을 하시는 습관이 필요하고요. 그래야 스마트한 장사로 내 매장을 업데이트할 때 그 분위기를 더 자연스럽게 맞춘다든지 할 수 있겠습니다. 사랑받는 브랜드가 되는 게 목표고, 수만 개인지 수십만 개인지 공실상가가 존재하는데 1,000개의 공실상가를 1,000개의 파티앤스터디로 만들어서 우리가 좋아하는 프랑스 빵집이나 별다방처럼 어디를 가든 모임을 할 때, 특정 업무를 할 때 파티앤스터디를 먼저 찾을 수 있는 그런 브랜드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저희가 공사를 최소화하고 가구와 가전으로 꾸미는 방식이다 보니까 인테리어 업자를 구하시기 어려울 수 있어요. 이럴 때 시공 업무를 저희한테 위탁 주실 수도 있고요. 이것은 필수가 아니라 선택이고, 이 작은 업무다 보니까 인테리어 공사 업자를 못 구할 때 그때 저희를 활용하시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초기 마케팅 코칭도 있지만 뭐 1년이 지난 후에도 저희를 불러서 사진을 찍고 뭐 그 영상을 찍고 이런 요청을 해주시면 이것도 저희 수익 모델 중에 하나로 상시 매장에 방문해서 컨텐츠를 만들 수 있도록 도와드리고 뭐 간 김에 요즘 어떻게 지내시는지 뭐 대화도 나누고 궁금한 것들, 도움이 필요한 것들, 뭐 우리가 더 발전하는 방향에 대해서 토론하는 대화의 시간을 가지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언제든지 매장 사진 촬영에 대해서 의뢰해 주시면 유료 서비스고 저희가 방문 드릴 예정입니다. 예, 공실상가로 고민 많아서 뭐 눌렀다 취소했다 눌렀다 취소했다 전화번호도 그렇게 하시기도 하셨는데 뭐 문의를 하셨다고 해서 바로 창업하셔야 되는 건 아니니까 편안하게 언제든 문의 주시고요. 웹사이트에서 파티앤스터디를 네이버에 검색하시면 거기에 전용 사이트에서 첫 번째 메뉴에서 공간대여 창업 문의를 통해서 정보를 남기실 수도 있고 그냥 저희 늘 공개하고 있는 번호로 다이렉트로 전화 주실 수도 있습니다. 공실이 길어지는 거는 문제가 자꾸 누적되고 내 가치가 자꾸 녹아내리는 일이라고 생각하고요. 특히 1층이 아니라면 선택의 폭이 작으니까 또 나는 사실은 뭐 이렇게까지 하고 싶지 않은 아이템들은 안 하실 수 있으니까 멋지게 아지트를 선물 받는 공실 활용의 방안으로 파티앤스터디를 검토해 주십시오. 고맙습니다.